한 판. 어? 비공개로 들어가 버렸네. 이런 저런. 비공개로 그냥 한번 깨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이벤트를 이번 주 내내 하죠. 요즘 일이 바빠서 제대로 못 갔네요. 네, 금화 발견이랑 경험치 획득량. 아, 디아블로 확장팩이 나온 지 일 년이 됐는지 이 년이 됐는지 그랬을 거예요. 일 년, 일 년. 아, 일 년 됐을 것 같네, 일 년. 그거 기념하느라 저렇게 들어오고 하는 거죠.
강력한 상대가 눈앞에 있습니다. 괴물 같은 놈이었습니다.
어, 오늘 보관이 나와서 굉장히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복수는 달콤한 것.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아이고, 지금, 제가 하는 세팅으로 다녀도 뭐, 거의 이렇게 한 방에 죽거든요. 별로 그러니까, 민폐가 아니에요, 고행 육에서는. 고행, 뭐, 대균열에서 민폐가 될 수 있는데, 뜻밖의 행운 같은 세팅으로 다녀셔도 됩니다.
그건 현명치 못해.
데미지 좀 높게 나오고요. 오유, 야, 오늘 고블린 이벤트도 있었나 보네요. 야, 오, 맞네, 고블린. 이거는 암영탄으로 쏴야 되는데. 야, 씨, 반지, 요르단은 안 나오고 이상한 반지만 나오네요. 어, 아, 귀찮은데 대충 몇 개만 줄게요, 그냥. 재활용품, 뭐 이렇게 많아. 오, 세네. 근데 구린 거네요. 세네 딱 봐도 구렸어. 핏빛도 나오면 좋았는데 안 나왔네요. 에이씨, 뭐 하나씩밖에 없, 뭐야, 하나씩, 굳이 안 죽겠어요. <laughs> 하나씩밖에 없는데 굳이 죽을 필요가 없죠.
이 사 인일 때보다 일 인으로 하면은 몬스터 피통이 적기 때문에 더 쉽게 깹니다. 더 쉽게. 물론 그 뭐야, 파티 보너스가 없어서 경험치는 약간 더 적고, 그리고 전설템이 아무래도 좀 적게 나오는데 그게 어차피 <laughs> 확률이고 운이라서 체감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증오가 충분치 않아. 증오가 부족해.
자기 하고 싶으신 대로 하면 됩니다, 결국에. 만약에 자기 혼자 스펙이 엄청 뛰어난데, 어, 그냥 공개방 막 들어가시면은 자기보다 좀 많이 데미지도 떨어지고 약한 사람들 오면은 오히려 그 효율이 더 떨어져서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여러 명이라 하는 게 좋다 하시는 분은 그냥 공개방에 가셔서 하면 되시고, 그것이 아니다 하면은 그냥 혼자서 하시면 돼요.
증오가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 증오가 충분치 않아.
네, 그렇죠 뭐.
그것 못해. 절제가 충분치 않아.
바이블을 어디서? 아, 얘, 얘는 쉬운 네임드죠?
조금만 더.
막 죽었습니다, 이거. 원래 분리도 하는 것 같은데 이건 분리를 안 하고. 어휴, 날려두고 난리 났네.
증오가 부족해. 시간이 더 필요해.
야, 아, 근데 확실히 지금 보니까 파티랑 아니랑 좀 차이 나는 것 같아. 지금까지 그 고블린 말고 전설을 안 줬잖아요.
조금만 더. 증오가 더 필요해. 내 분노를 느껴봐.
아따, 시원시원하고 좋네, 소리가.
사냥감이 나타났습니다.
치유가 필요해.
아이고. 이건 몬스터가 많네요. 경험치 이벤트 하는데 몬스터도 많아, 많아지겠나?
아직 안 되겠.
덜 기다려.
조금만 더.
음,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증오가 부족해.
아, 것들이 좀 좋은 걸 떨굴 때가 됐는데 아직도 안 주네요. 이렇게 박하지 오늘? 네임드가 이렇게 많이 나오네. 네? 진짜 너무하죠. 그래도 오랜만에 또 하니까 아주 시원시원하게 그냥 뻥뻥 터트려주니까 좋네요.
아직 안 되겠. 내 분노를 느껴봐. 증오가 더 필요해.
아, 뭐야? 계속 안 맞아요. 아, 여기 뭐, 뭐야, 이걸 뚫고 못 나가네? 저 이따 디아블로 이거 처음 알았어요. 여기 못 뚫는 거. 창피해야 되는 거야. 안, 아, 이 벽이구나, 이게. 아이씨. 오늘 많이 죽습니다. 괴짜. 슈레기만 주는 괴짜.
그건 힘들겠어.
아, 여기가 마지막이네요. 주는 거 없이 끝났습니다. 이 나쁜 놈들. 아이템 볼까요? 두 개 줬죠? 좋은 것도 안 주고, 아이. 너무하네, 오늘. 이러면 안 되지. 어, 어디죠? 아, 여기 있구나. 딱 봐도 요르단 아니, 뭐, 나겔링인가요? 야, 나겔링. 뭐, 어디다 써요, 이걸. 네. 바로 그냥 갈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맡기고, 이렇게 된 거.
도박 한번 할까요? 오늘은 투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용감한 분이시군요.
아닌가? 가슴을 해야 되나? 투구!
곧 또 만나죠.
그, 아이고, 아이고.
파편이 부족해.
너무하네. 오늘 다 사기만 당했어요. 슬프네. 디아는 여기까지.